안녕하세요. 오늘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향수는 바로 봄에 어울리는 바이레도 향수 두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봄이어서 향수 많이 찾으실 텐데요. 봄에 가장 부담 없이 뿌리기 좋은 향수 하나와 봄에 딱 어울리는 정말 상큼하고 싱그럽고 깨끗하고 사랑스러운 꽃향기 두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블랑쉬는 좀 사용한 지 됐어요. 백 밀리리터지만 사용감이 좀 이렇게 있고요. 라벨도 이렇게 떨어졌는데 바이레도 이제 너무나 많이 아시잖아요. 근데 가장 대표적인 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저는 바이레도 향수를 산 지 좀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너덜너덜하고 그런데 그때만 해도 되게 그렇게 많이 대중적이지 않았어가지고 제가 가장 제 코에 어, 부담이 없어서 산 게 처음으로 산 게 블랑쉬고요. 그 다음에 좀 지나서 여행 갈 때 면세점에서 산 게 이 라튤립입니다. 일단 블랑쉬는 다 아시다시피 어, 깨끗한 향이에요. 깨끗한 향. 비누향, 뭐 세탁향, 이불빨래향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일단 저는 부담 없이 뿌리기 좋은 데일리 향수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 그리고 블랑쉬는 일단 처음에 뿌리면 약간 인위적인 세탁물 향이 나요. 그래서 엄청 정말 비누다, 비누비누하다라는 것보다는 비누향이긴 한데 음, 뭔가 세탁? 세탁할 때 쓰는 그런 슈퍼타이 향 같은 그런 향 있죠. 처음에는 그런 향이 나요. 그래서 어, 코가 갑자기 확 들어오면서 어, 뭐지? 싶은데 이 강한 향이 좀 지나가면은 미들부터 이제 잔향까지가 굉장히 포근하고 은은하게, 근데 깨끗한 세탁 비누, 세탁향에서 은은한 비누향으로 넘어가요. 그리고 이게 지속력이 별로 좋지 않다고 하는 것도 많이 봤는데 어, 뭐 사람 뭐 건성이냐 지성이냐 뭐 사람 살성에 따라서도 다르다고는 하지만 역시 뭐 피부에 뿌릴 때보다는 섬유에 뿌리는 게 제일 오래 가는 것 같고요. 섬유에 뿌렸을 경우는 정말 꽤 오래 갑니다. 그래서 아침 출근했을 때 퇴근해서 들어올 때까지도 옷에 남아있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음, 저는 진짜 많이 뿌리고 다녔어요. 향수를 아예 안 뿌릴 수는 없어서 저는 정말 매일같이 그날 복장에 따라서 기분에 따라서도 바꿔서 뿌렸는데 뭘 뿌려야 될지 고민하기 싫을 때는 무조건 블랑쉬를 뿌리고 갈 정도로 되게 부담 없이 뿌릴 수 있는 향이어서 좋았고요. 그리고 어, 비 오는 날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저는 여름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가을은 가을대로, 네, 겨울에는 좀 잘 안 뿌렸던 것 같고 어, 생각해보면은 여름에도 많이 뿌렸고 봄! 근데 봄이 제일 부담 없이 뿌리기 좋아요. 손이 제일 많이 가는 계절이었던 것 같아요. 봄. 여름은 가끔씩 뿌렸고 비 오는 날에도 의외로 이게 세탁향이기 때문에 깨끗한 느낌을 줘요. 그리고 어, 저는 이거 정품인데도 이렇게 노즐이 이렇게 약간 휘었더라고요. 근데 음, 딥티크 같은 경우에는 노즐이 반듯해야 된다는 얘기도 봤어가지고, 근데 예전에 사서 그런지 어쩐 건지 어쨌든 이건 정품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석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되게 심플하지만 향이 좋아요. 처음에 샀을 때는 어, 그냥 그런가 했는데 제일 부담 없이 쓰기에 좋은 그런 향이어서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라튤립, 이것도 많이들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정말 블랑쉬 다음에 라튤립이 제일 나았어요. 시향을 몇 번 바이레도에 향수를 또 사러 가려고 몇 번 시향을 했는데 이 두 개 말고는 제 코에 들어오는 게 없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근데 뭐 요즘 들어서는 그 이후에 가서 시향을 해봤을 때 뭐 집시워터나 슈퍼시더도 괜찮았고요. 그랬는데 일단은 이제 라튤립까지만 제가 구매를 했었습니다. 근데 라튤립은 정말 정말 사랑스러운 향이에요.
아, 정말 향이 어, 그냥 일단 꽃향이에요. 꽃향인데 저는 튤립향이 제대로 튤립향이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정말 맑은 꽃향이에요. 근데 어, 꽃향도 되게 진한 꽃향이랑 달달한 꽃향이 여러 가지가 섞인 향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정말 와, 정말 아, 꽃향인데 너무 너무 상큼하고 맑고 깨끗하다 이런 느낌이 든 그런 향이에요. 어, 제가 뭐 이렇게 top note는 뭐가 들어있고 미들 노트는 뭐가 들어있고 이런 것보다 제가 그냥 사용하면서 느꼈을 때의 느낌을 저는 어, 얘기를 해드리는 게 더 와닿을 것 같아서 어, 좀 직접적인 느낌으로 얘기를 드리는 건데요. 어, 뭐랄까 되게 상큼하고 또 발랄하다기보다는 저는 되게 사랑스러운 향인 것 같아요. 굉장히 여성스럽고요. 근데 이것도 계절에 많이 타진 않는데 저는 봄에 가장 많이 뿌렸어요. 여름에 뿌리기에는 약간, 약간 좀 무거울 수가 있고요. 가을, 겨울은 또 맑은 꽃향이다 보니까는 어, 봄에 제일 많이 뿌렸거든요. 근데 아껴서 뿌리느라고 제가 이렇게 많이 남았네요. 오십 밀리리터 샀는데도. 그때 면세점에서 이제 여행 갈 때 샀을 때도 이거 뿌리고 오니까 다들 향수 뭐냐고 너무 좋다고 칭찬을 많이 받았던 향입니다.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 봄에 이제 봄이 돼가지고 향수 뭐 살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어, 뭔가 부담 없고 깨끗하고 어, 맑은 향 그리고 어, 꽃향 찾으시면 이 블랑쉬랑 라튤립 추천해드려요. 한번 바이레도 가셔가지고 시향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봄에 너무너무 어울리는 바이레도 추천합니다.